자, 환경부를 둘러싼 이런 의혹을 두고 정치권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5.18 망언 파문으로 위축됐던 자유한국당은 문재인판 초대형 블랙리스트라며 맹공에 나섰고, 청와대와 여권은 블랙리스트가 아닌 정당한 체크리스트라며 괜한 먹칠하지 말라고 반박했습니다. 보도에 박하정 기자입니다.
자유한국당은 환경부 블랙리스트 의혹의 실체가 점차 드러나고 있다며 문재인판 블랙리스트라고 규정했습니다.
규모 면에서나 그 정도 면에서 소위 이전 정권의 블랙리스트보다 훨씬 그 급이 다른 초대형 블랙리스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특감반 의혹, 드루킹 사건 등 당내 현안 TF 연석회의를 소집하는 등 파상 공세에 나섰습니다. 이에 대해 청와대 김의겸 대변인은 블랙리스트라는 먹칠을 삼가달라, 문재인 정부의 인사정책에 부정적인 딱지를 붙이고 있다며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과거 정부 블랙리스트와는 대상과 작동 방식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여당인 민주당도 산하 임원 평가와 정당한 관리 감독일 뿐 문제될 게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불법적 블랙리스트가 아니라 합법적인 체크리스트라고 합니다. 대통령이 임명권을 가지고 있는 공공기관장에 대해 해당 부처와 청와대가 협의를 진행하는 것도 극히 정상적인 업무입니다.
일단 검찰 수사를 지켜보자는 게 민주당 공식 입장이지만 여당 일부에서는 검찰 수사에 뭔가 의도가 있는 것 아니냐는 불만 섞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SBS 박하정입니다.